잠깐만. 아니 십구 썩은 들판? <laughs> 아이 뭐 십구만. 자, 침착해 침착해. 썩은 들판 연속으로 아홉 판 한 적 있잖아. 그걸 생각해. 괜찮아. 음, 맵 좋아 맵 좋아. 음, 충분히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크크크크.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오, 잘 안 빨리네. 바로 코앞인데 사람이 여기 있는 거 확인이 됐는. 빠밤빰빰. 야, 안, 안 빨려요. 눈이 안 보여요. 자, 일단, 일단은 일 단계를 분명히 누구세요? 빰빰빰빰빰. 방판. 역시 십구 썩들이죠. 가자. 이거 처음에 일 단계 빨리 캔 거 좋다. 까마귀 소리 잘 들어야 돼. 팡팡. 한 방을 좀 빨리 킬게요. 전략적으로. 크크크크. 여기 이쪽 이쪽 달렸다. 가자. 아, 갈대 때문에 안 보여요. 선생님 누구세요? 어디 계십니까? 어딜 계시면 만날 수가 있죠? 사람 두 명 있네. 두 명 있으면 한 방 켜진다. 예쁘게 계세요? 찹찹찹찹. 오케이, 온. 따단다단. 야, 잘하셔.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어디 갔어요, 지금? 왜 계속 돈다고? 원한이네. 길어져라. 쭉 달렸다. 하나, 둘, 서이. 빼꼼. 팡팡. 이거 퓨리 한번 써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야, 잠깐만. 게임이 갑자기 이렇게 되고 있어, 지금. 야, 그 그만 메타요. 아, 팡팡. 아무 안 부숴. 그렇지. 좋았다. 심리전 나쁘지 않았어요, 지금. 팡팡. 퓨리 온! 하지만 발전기는 단 두 개. 가만히 있어요. 스철질러. 게임 시작하자. 십구 바보 아니다. 있나요, 여기? 계세요? 혹시 계십니까? 선생님 계십니까? 어디까지 갔어? 쭉 빼셨네요, 이분. 까마귀 날았고. 잘 돈다, 이분. 할 수 있어. 어디 갔어? 야, 야, 숨소리 들리는데 사람이 어디... 아, 야, 야, 잠깐만! 아니, 안 보여! 여기. 아니, 어디... 왜 안 보여? 아니, 이게 왜 안 보이죠? 보이지 않아. 아, 야, <laughs> 아! 역시 퓨리는 enduring 없이 써야 제맛이죠. 음, 단단단단단단. 바보준인 척 빠지자. 음. 빠져. 야, 거미, 거미는 어디 갔어 또? 거미 어디 갔어요? 예, 판자 다 빠졌지. 안 된다, 안 된다. 바로 켜, 바로 키고 들어가 그냥. 쳐다봐. 다 죽었어. 깨고 시작하자. 길어져. 하하하하하하. 발전기 돌리는 순간 죽습니다. 일단 팡팡. 아직 몰라요. 아직 게임 몰라. 그 쿠반 메타야. 그 쿠반. 너무 좋지. 안녕 클로뎃. <laughs> 어, 좋았다, 좋았다. 지금 아직 모른다 게임. 아직 절대 몰라. 아, 팡팡. 이득 봤어요 지금. 클로뎃이었구나 거미. 원래 처음이 아픈 법입니다. 그래서 발전기 켰어 지금. 이쪽까지 하나 왔다. 하나 왔고 빠졌고, 발전기 켰으면 아마 클로젯 하시는 분을 일단 들어. 여기 여기 좋다. 가만히 있어요. 처음이 아픈 법입니다 선생님. 한방 끝났고. 좋아요. 여기 사람 있지 지금. 아까 빵딩이 봤는데 누구세요? 팽프린트. 아, 팽프린트 좋았다. 따단단단다단단단. 매그 뛰는 소리. 야, 갈대밭. 아씨. <laughs> 야, 위에서 봐, 위에서 봐. 왜 안 보여? 야, 안 보이는데 그냥 바로. 예쁘니? 꽁딩이한테. 좋아요. 팡팡. 이거 지금 워든 쓰려면 머릿수 좀 줄여야 되거든 지금. 좀 지프를 좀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판. 지프를 섞어야 돼 이거. 맵 판자 위치 되게 좋고. 여기 두 명 이상. 야, 갈대! 아니, 갈대가 안 팔려요. <laughs> 앞을 보고 있는데 보지 않은 것과 같은 느낌입니다 이건. 그래서요?
갑니까? Go, on, 런지. 어, 어? 가, 가야 돼. 이거 빨리 가야 돼. 어차피 발전기 켜지면 클로젯은 원한이기 때문에 즉처할 수 있어. 다시 가. 뿌뿌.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찾는다. 찾아요. 여기 매그. 매그 말고 여기 한 명 더 있거든 지금. 원한으로 봤잖아. 아까 봤잖아 우리. 스프린트. 뭐 하는 거야 지금? 천천히 해 식구. 가자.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안 돼. 안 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빨리 뛰어가. 열었어. 데드 하트? 아직 몰라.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모르고. 아니 형, 형 원한, 형 정신, 정신 안 차리는데? 형 정신 차려! 형 정신 차려! 킹신 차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들어간다 파이프! 얻었! 야, 우리 소란이 반갑습니다. 살렸고, 잠깐만, 아직 출구, 잠깐만, 출구. 저거, 저거 따면 안 돼. 다시 가. 여기 마고, 여기 마고, 여기 마고. 있나요, 사람? 없고. 오케이. 여기, 요거 지켜, 요거 지켜, 요거 지켜, 요거 지켜. 이거 흥민이 잡아야 돼요, 흥민이. 아, 저거를 또 살리셨네. 안 돼! 안 돼요! 저 뒤에 클로드 한 명 있어. 여기, 여기 한 명 있거든? 여기 한 명 있거든? 이거 쌍빨겨 끝내자. 야, 쌍빨겨 끝내. 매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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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요리 보고 저리 보고 알 수 없는 매그, 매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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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워든 간다. 워든 갈 거예요. 워든 갈, 어, 맞아주면 고맙고. 워든 갈 거예요, 선생님. 워든 갔어. 일로 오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laughs> 못 나가지. 안 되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찾아요. 중국 거요. 이거지 바로 워드는 이런 맛이지. <laughs> 잠깐만. 못, 이거 못 들거든 이분? 버티고 있지 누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엔드게임 봐야 돼. 일곱, 여덟. 개구위치 알고 있어요? 아홉. 아. 환자 뺑뺑이 돌아라. 그렇지. 엔드게임 본다 이거. 엔드게임 본다. 엔드게임 본다. 지켜봐. 한 방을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역시 썩들에선 식구가 최고지. 어? 어? 식구 반장승. 지지.